새로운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가솔린 디젤 엔진은 오는 11월에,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한 달 정도 늦은 12월 중으로 출시될 예정인데요. 주요 변경사항으로는 새로운 기아 패밀리룩을 따라 전 후면 디자인이 바뀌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다양한 신기술을 적용, 상품성을 개선하여 신형 카니발을 기다리셨던 분들의 기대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럭셔리한 인테리어가 적용된 새로운 의전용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기다리셨던 분들을 위해 LM시트에서 사전계약자 50분께 최대 200만원 상당의 서비스 품목과 추가 할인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